최근 주택시장이 더블딥, 즉 이중침체의 늪에 빠졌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부동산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지금이 바로 투자의 적기라고 보는 긍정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김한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가 주택경기와 관련해 부정적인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최근 주택시장이 더블딥, 즉 이중침체 또는 하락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블딥이란 하락 후 바로 반등하는 V자형이나 서서히 회복하는 U자형이 아니라 하락 후 또다시 하락세를 보이는 W자형 경제현상을 말합니다. 실제로 지난 칠월 주택 판매가 예상보다 부진했습니다. 지난달 거래와 비교해 이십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전미부동산협회 엔에이알에 따르면 칠월 한 달 동안 기존 주택 거래가 삼백팔십삼만 채에 그쳤습니다.
네, 여러 가지 그 어려운 불경기 상황 속에서 어, 실업률이 높고 은행 문턱이 높은 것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다 고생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러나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어, 그 투자성을 가지고 있고 또 지역에 따라서 또 가격대에 따라서 어, 특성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고용시장의 불안입니다. 또 은행 융자가 예전처럼 간단하지가 않다는 것도 주택시장 활성화의 걸림돌입니다. 극단적인 경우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는 이미 끝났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낮은 이자율과 떨어진 가격대의 풍부한 매물 등 자본력이 있고 부동산 투자에 의지가 있는 사람들은 요즘 물 만난 고기처럼 분주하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준비된 바이어들 경우에 어, 물건이 이제 재고가 많고 그리고 또 물건 값이 싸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들이 어, 선호하는 그러한 집을 어, 또는 상업용 건물을 구매하기에는 아주 또 적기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맨하탄을 포함해 뉴욕과 뉴저지의 일부 지역은 부동산 거래가 비교적 활발한 상태입니다. 맨하탄 부동산 전문업체인 프루덴셜 더글러스 엘리먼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맨하탄은 지난 이 분기 동안 주택 이천칠백오십여 채가 거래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동기 대비 팔십 퍼센트, 전 분기에 비해서는 십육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한편 이십칠일 씨엔비씨는 전반적인 미국 경기가 행정가들의 예상보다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올해 말부터 안정세에 접어들고 이천십일 년부터 경기가 정상적인 궤도에 진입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보도를 내놓고 있습니다. mk news 김한준입니다.